독일 기본법 제정 칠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예배가 지난달 이십삼 일 베를린 세인트 마리엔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개신교회 성도들에 의해 독일 통일의 서막을 알렸던 동독 평화혁명 삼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자리도 겸했습니다.
Kirche eine Kirche in und für die Stadt.
이날 예배에는 프랑크 발터 슈타인마이어 독일 연방 대통령, 올라프 숄츠 총리와 헌법기관의 수장들이 정부를 대표해 참석했습니다.
Der Herr. Nie gab es in der deutschen Geschichte so lange Frieden. Der Neuanfang nach neunzehnhundertachtzig.
개신교회를 대표해 말씀을 전한 독일 개신교회 협의회 키르스텐 페어스 의장과 가톨릭 대표 마이클 거버 주교는 사회 모든 구성원이 안전하게 공존하기 위해 기본법 준수를 보장해야 한다고 한 목소리로 강조했습니다.
Mit einer Lebensmelodie, die heißen kann dankbar heute. Es ist ein dankbares Zum einen die große Herausforderung der Länder der späteren Bundesrepublik Deutschland geschenkt, vereinten Europa den Frieden der Welt zu dienen.
기독교적 가치를 중시하는 독일의 기본법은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혼란한 시기를 벗어나고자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팔 일 의회에서 통과됐고 연합군의 승인을 받아 보름 뒤인 오월 이십삼 일에 선포됐습니다.